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계획대로 잘 진행하고 있으신가요? 계획표 잘 세우고서 아이들이랑 진행 잘하고 있다는 어머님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아유, 이 녀석이 말을 들어야지 말이죠. 네, 그래서 제가 예쁘게 말하는 법도 알려드렸는데 그렇게 말해도 듣지는 않는다면서 화를 막 내고 싸우고 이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 팁, 되게 좋은 팁, 정말 좋은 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던 부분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계획대로 진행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걸 어렸을 때부터 좀 고쳐주셔야 되는데요. 아이들한테 하면 좋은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어로 DR 해가지고요. Dairly Report를 적는 거예요. Dairly Report가 뭐냐 하면요. 매일매일 내가 한 거를 적어보는 거예요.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라, 야, 너 그러면은 계획 세우지 마. 그러면은 오늘부터 오늘 한 일을 시간표에 적어보는 거예요. 제가 시간표 보내드렸잖아요. 만약에 시간표 지금 또 받고 싶으시다면 저한테 밑에 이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된 스케줄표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스케줄표에 8시 반에 일어나고 뭐 9시, 10시에 밥 먹고 이런 거 적은 것처럼요. 거꾸로 계획이 아니라 내가 오늘 하루 종일 했던 거를 쭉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아이들도요, 아, 이건 아닌가? 8시 반에 일어났는데 12시까지 게임. 네, 게임. 그리고 12시부터 1시까지 밥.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획표를 자기가 하다 보면 또 그리고 나서 TV 시청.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굉장히 아이들이, 아, 내가 시간을 잘못 소비하고 있구나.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가 이렇게 낭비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이건 어른들도 굉장히 좋은 책도 있어요. 그래서 Dairly Report를 한번 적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이가 표현은 하지 않아도 내가 너무 시간을 낭비하고 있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많이 놀았나? 네, 이런 생각. 내가 이렇게 TV를 오래 봤나? 정말 이렇게 쉽게 보내는 시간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 아이들 모두 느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마지막 방법으로 제가 예쁘게 얘기해라, 공부하라 하지 말고 이게 뭐 하는 시간이지? 애가 공부할 시간이에요. 먼저 뱉을 때까지 그거를 이렇게 유도해달라 그랬는데 그것도 안 한 친구들은 Dairly Report 한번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연구진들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던 거거든요. 특히 우리 어른들 같은 경우는요, 슬럼프에 빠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 한번 적어보시면, 아, 내가 너무 이런 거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너무 시간을 낭비하고 있구나, 이런 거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힘든 친구들을 위한 팁 하나 드렸고요. 제가 오늘은요, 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7편 코로나19 방학에 제가 마지막 편이거든요. 네, 제가 이렇게 집에서 임시로 이렇게 강의를 막 해드린 거는 어머님들이 또 너무 당황하셨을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제가 빨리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집에서 강의를 한 거예요. 급하게요. 그런데요, 어머님들이 이제는 제 마지막 편은 제가 교과서를 읽는데 교과서 읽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왜 중요하다고 그랬을까요? 이게 지금 시간이 짧아요. 그죠? 아이들이 수업 일수는 맞출 수 있는 한 수업이 굉장히 바쁘다는 거죠. 그러면 새 학년이 되면요, 새로운 과목들도 생기고, 네, 처음 배우는 내용들도 많이 생기고 친구들이랑 적응해야 되죠. 그러면요, 수업 시간에 처음 배우는 과정들이 쑥 지나가요. 특히 3학년 같은 경우 사회도 배우죠, 과학도 배우죠, 도덕도 배우는데 쑥 지나가. 잘 모르고 지나갔어. 그러면 나는 사회, 과학, 도덕을 잘 못하는 친구, 나는 사회, 과학을 어려워하는 친구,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사회, 과학에 대한 이런 자존감, 네, 자신감이 굉장히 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교과서 읽기를 해주셔야 돼요. 보세요. 진도 굉장히 빨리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 읽기를 해주시고, 안 그래도 읽어주셔야 되지만 지금은 시간이 있으니까 더 읽어주셔야 된다. 그런데 교과서 읽기로 뭐가 생기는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가 생기냐면 학습의 뭐 향상? 이건 당연하지만요, 메타인지 능력이라는 게 생겨요. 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그죠? 네, 메타인지 능력. 제가 사실 EBS, 네, 자기주도학습 자격이 있거든요. 네, 강사 자격이 있는데 거기에서 자기주도 학습에서 가장 중요하게 하는 말이 뭐냐면요, 메타인지예요. 메타인지. 근데요, 메타인지가 뭐지? 인지는 알아요, 우리가. 인지 뭐예요? 어떤 것과 구분해서 내가 아는 거. 인지라는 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거를 인지라고 하는데 어떤 거랑 구분을 해서 내가 아는지 이런 거를 아는 거를 인지라고 해요. 그러면요, 메타라는 게 뭐냐는 거죠. 메타. 메타라는 건요, 그리스어예요. 그리스어인데 이거를 영어로 번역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바웃이라고 쓸 수 있어요. 네, 어바웃. 그러면요, 뭐요? 인지에 대해서 아는 거거든요. 인지에 대해서 아는 거. 우리가 갖고 있는 인지 과정에 대해서 아는 능력이에요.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어려워요. 그죠? 그러면 더 쉽게 얘기하면 인지에 대한 인지 능력. 요것도 어려워요. 더 쉽게 얘기하면 내가 무엇을 알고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능력이거든요. 아, 나는 이거는 알고 있어. 이거는 몰라 하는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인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능력. 더 쉽게 얘기하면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모든 학습은 메타인지에서 시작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메타인지는요, 사실 학습뿐만 아니라 살아가는데도 너무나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왜냐면요, 모르는 것을 빨리 인정을 해야 돼요. 모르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이거를 빨리 해결해 가는 것이 얼마나 살아보셔서 아시잖아요. 살아가는데 중요한 힘이에요. 그래서 모르는 것을 학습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거죠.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연습을 시켜주시는 거, 그거에 대한 능력을 키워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게 바로 메타인지 능력이에요. 네, 굉장히 어려운 말처럼 보이지만 제가 정말 쉽게 네, 풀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요, 우리나라 교육에서는요, 메타인지 능력이 키워질 수가 없어요. 왜냐? 1대 다수의 수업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 막 수업하는데 이 말을 딱 했는데 얘 잘 모르겠어. 수학을 곱하기 25 곱하기 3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그랬는데 모르겠어. 선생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는 거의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연습이 안 돼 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요. 그래서 사실은 고집센 어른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모르는 것을 빨리 인정을 하고 해결해 가는 연습을 시켜주셔야 된다. 이게 모든 배움이 메타인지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배움이 메타인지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르는 걸 빨리 인정하고 그거를 빨리 알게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요, 생긴 능력은 너무 어려운 능력인데요. 제가 이거는 다음 채널에서 어떻게 생기는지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요, 교과서로 메타인지가 생기는 거 말씀드리려고 해요. 교과서 읽기로 메타인지가 생긴다고? 야, 그렇게 좋은 능력이요? 그죠? 자기주도 학습의 기본 이 메타인지가 어떻게 생긴지 제가 어떻게 하면 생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교과서 제가 3학년 사회 교과서예요. 자, 오늘 아이랑 계획을 하면서 3단원 교통과 통신수단의 변화에 대해서 교과서 읽기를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요, 엄마가 뭐 앞에서 그냥 안 봐주셔도 돼요. 그냥 앞에 제가 거실에서 공부하자 그랬죠? 거실에서 공부를 하는데 큰 소리로 읽으라고 하시면 돼요. 자, 볼게요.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사람이나 동물의 힘을 빌리지 않고 이동할 수 있는 새로운 교통수단이 생겨났습니다. 사람들은 전차, 증기선, 비행기 등을 이용해 먼 곳으로 더 쉽게 빠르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딱 이렇게 읽었어요. 그럼 여기서 엄마, 전차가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은 얘는 메타인지 능력이 이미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모르는 걸 인정한 거예요. 그런 애들은 어머님 너무 가르치기 편한 거예요. 대부분의 친구들, 네, 질문하지 않습니다. 그냥 읽습니다. 글씨만. 그죠? 그러면요, 엄마가 아이를 알잖아요. 모를 것 같은 단어가 있어요. 야, 근데 지금 전차라 그랬냐? 전차가 뭐지? 그러면 아이가 설명하면 다행인 건데 못 설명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너 질문하라 그랬지, 막 모르는 어휘 얘기하라 그랬지, 이러지 마시고 모르는 어휘는 우리 다음에 같이 이야기해보자. 엄마도 궁금하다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차를 모르겠네? 그럼 어떡할까? 네, 스마트폰? 아니죠? 네, 별타쌤 강의 들으신 분들은 이거 지금 사셨겠죠?
네, 국어사전. 네, 그래서 찾으시면 되는데 국어사전에서 우리 한번 찾아볼까? 국어사전 어디다 놓으셔야 된다 그랬죠? 거실. 바로 손 닿는 곳에 놨어요. 그러면은 쭉 넘기면서 찾는 거예요. 자, 쭉 넘기면서 찾으면서 저번에 밥투정이라는 거 했는데 이렇게 넘기면서도 보면서 전에 배웠던 거 복습도 하고, 그리고 또 뭐가 좋냐면요, 이 손으로 잡는 페이퍼 북, 종이를 만지는 이렇게 손의 감각이요, 기억력을 향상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국어사전 제가 강조, 강조, 강조 또 드립니다. 네, 그래서 전차를 찾았어요. 네, 그러면요, 아이가 읽는 거예요. 전기의 힘으로 시가지의 철길 위를 달리게 만든 주로 한 칸으로 된 차. 근데 엄마 전차가 또 있어. 차도 있고 무기도 있대. 두꺼운 철판으로 덮여 있고 세로 된 특수한 바퀴가 달려 있어 적의 포탄을 막을 수 있으며 포화 기관총 등으로 무장한 자동차. 비슷한 말은 탱크가 있대. 이게 바로 공부거든요. 이렇게 어휘를 했다. 그러면요, 이 어휘 노트 하나 만드셔야 돼요. 어휘 노트를 여기다 전차라고 쓰시고 전차의 뜻을 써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얘가 여태까지 몰랐던 교과서에 배웠던 단어는 쭉 어휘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어휘만 알아도요, 수업 시간에 모든 선생님들의 말씀이 잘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휘를 모르면요, 우리 영어 단어 모르면 그냥 영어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국어 어휘를 모르면요, 그냥 모르는 내용이 돼버리는 거예요. 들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전을 찾아주고 여기까지만 해주셔도 어머님들 너무 훌륭하십니다. 정말 자기주도 학습에 딱 기본이 돼 있으신 거고 메타인지 능력이 지금 생기기 시작하는 건데, 여기서 하나 더 뭘 해주시면 좋냐? 야, 그런데 전기를 이용한 자동차? 전기를 이용한 차? 그러면 이거 말고 전기를 이용한 게 뭐 있을까? 우리 집에 책 있는 것 같은데 뭐 못 봤니? 그러면 또 이렇게 찾아오면 너무 기특하죠. 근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모르겠는데 그러면 야, 여기 있잖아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네, 그 주변을 맴도세요. 같이 가서 한번 보자. 이쪽에 있는데 엄마는 벌써 봤어. 그죠? 그래도 내가 찾아주는 게 아니라 누가 찾아야 돼요? 애가 찾게. 그죠? 주도권은 아이가. 그리고 찾으러 갈 때도 야, 같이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한번 찾아볼까? 야, 민채야 가서 찾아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너랑 나랑 지금 굉장히 같이 힘들고 있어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함께 하고 있어. 그래서 같이 찾아보는 거예요. 이거 맞아 엄마 이거네. 발전기도 있고 전기를 일으키는 힘? 전기가 산업을 더욱 발전시켜서 이런 전기에 관한 책을 읽어주시는 거예요. 이러면 어떤 게 굉장히 통합적인 공부, 네, 융합적인 공부가 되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융합인 거거든요. 이것도 한번 해보고 이것도 한번 해보고 여기서 또 쉬운 실험이 있으면 한번 만들어도 보고 그림이 있으면 그려도 보고, 네, 위인이 나오면 에디슨이 있으면 에디슨 책도 한번 보고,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교과서 읽기 어렵지 않으시죠, 어머님들? 네, 교과서 읽기 하면서 메타인지 능력도 생기고 자기주도 학습도 생기고 학습 능력도 쭉 향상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7탄으로 코로나19 네, 특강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제가 원래 올리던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거 올리는데요. 이번 주에는요, 환경을 어떻게 바꿔야 자기주도학습 습관이 생기는지, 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민 해결되셨나요? 네, 그렇죠. 어머님들 되게 많이 힘드실 텐데요. 우리 모두 힘내고, 자, 그런 고민 해결되셨다고 생각하고요. 별표 타파!